안녕하세요. 락 모티베이터 김현종입니다. 영화 해리포터 하면 무슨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무슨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영화 해리포터를 떠올리면 저는 결코 잊지 못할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11살 고아소년 해리가 호그와트 마법학교에 입학하기 위해 런던 킹스크로스역 벽을 뚫고 들어가던 장면입니다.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차단된 벽 속으로 해리가 성큼 발을 내디뎌 들어서자 벽 속에는 마법 학교로 가는 특급열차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특급열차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왁자지껄 떠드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저로서는 전혀 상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장면으로 그것은 벽이 문으로 바뀌는 모습이었습니다.